오늘은 로봇 관련주하고 우크라이나 관련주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로봇주는 대장주가 아직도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등주, 삼 등주는 저점에서 손실 없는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물론 대장주보다는 수익률이 적을지는 모르지만 안전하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관련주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재료가 살아있으니까 언제든지 급등 나올 그런 상황입니다. 우크라이나에 삼조 원을 지원한다고 우리 정부에서 발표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관련주는 어, 눈여겨봐야 됩니다. 그리고 주식 매매를 할 때는 항상 내가 어떤 매매를 잘 하는지를 찾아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발빠르게 손절을 잘 한다면 일 등주를 매매해야 되고, 발빠르게 매매 못하고 손절 잘 못하면 저점에서 안전하게 수익 얻으면 됩니다. 그걸 연습을 해보면서 어떤 매매가 맞는지를 찾아서 그 한 분야에 최고가 될 수 있게끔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식에 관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 주시기 바랍니다. 간단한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식으로 돈을 벌지 못하고 수익이 나지 않으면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안정적인 수익 얻을 수 있습니다. 단기 매매 종목하고 스윙투자 종목을 추천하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한두 달 가입해 보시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언제든지 해지하시면 됩니다. 지금 로봇 관련주 에스피 시스템즈가 상한가를 쳤습니다. 지금 이 로봇주에서도 순환매가 나오고 있는데 이 로봇주 이 위에 있는 종목은 대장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수할 만한 종목이 여기 가운데 있고 뒤늦게 급등한 종목이 밑에 있습니다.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관심 종목에 넣고 매수 타이밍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이 로봇주를 보고 우크라이나 재건주를 보겠습니다. 로보티즈를 보시면 오일선을 이탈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선 터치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관심 종목에 넣고 지켜봐야 됩니다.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오일선을 이탈하면 지켜보면서 분명히 이렇게 오일선 올라탈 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분명히 수익을 줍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어느 시점에는 여기처럼 오일선 올라탈 겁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오일선 올라탈 때 매수하시면 수익을 줍니다. 로보스타도 이렇게 여기에서 제가 봤는데 이렇게 수익을 주면 일단은 꼭 챙겨야 됩니다. 크게 해먹은 로봇주이기 때문에 반등 정도 보셔야 됩니다. 이제 오일선 이탈했으니까 이제 하락을 하고 오일선 여기처럼 올라탈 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관심 종목에 넣고 추적을 하시기 바랍니다. 로보 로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이렇게 오일선 올라타고 수익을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주었으면 물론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오십 퍼센트는 배짱 있게 버텨도 되지만 전량 매도해서 바닥에 있는 종목 매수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입니다. 해성 티피씨는 보시면 오일선 타고 상승을 합니다. 이런 종목도 오일선 매매하시면 됩니다. 저점에서 어느 정도 올라왔지만 그래도 세력의 의도를 읽을 수 있습니다. 오일선 이탈시킬 마음이 없습니다. 이런 종목도 오일선 매매하시면 됩니다. 유일 로보틱스도 보시면 오일선 이탈하지 않습니다. 오늘 또 오일선 이탈했다가 올려놓았습니다. 손절 라인만 정확하게 잡고 매매하면 수익 줄 겁니다. 이 종목들을 보고 일 등주, 대장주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뉴로메카, 에스비비테크는 지금 과도하게 상승을 했고 이격이 있으니까 관심 종목에 넣고 이렇게 하락하고 오일선 올라탈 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에스피시스템즈가 상한가를 쳤습니다. 아진엑스터 오일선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조정을 받고 아마 더 상승할 것 같습니다. 알에스오토메이션 지금 보시면 오일선 타고 상승을 합니다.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발빠른 매매하고 scalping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칼처럼 손절 라인을 정확하게 잡고 매매하면 됩니다. 발빠르게 매매 못하면 위에 쪽에 있는 눌림 나온 종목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기 성향에 맞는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삭 엔지니어링 이렇게 오일선 이탈했습니다. 이럴 때는 지켜보면서 오일선 돌파하는 거 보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브이웬텍도 오일선 이탈했습니다. 이런 경우는 분명히 물량을 줄여야 됩니다. 대장주를 보시면 유진로봇 지금 오일선하고 이격이 있어서 음봉이 났습니다. 아직 살아 있습니다. 스맥을 보시면 한 번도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발빠르게 매매 잘하고 손절 잘한다면 이런 종목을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모든 종목이 이렇게 폭등해주면 좋은데 급락하는 경우가 많다는 걸 꼭 알아야 됩니다. 지금 초전도체 관련주를 비롯해서 양자컴퓨터 등 모든 종목이 폭락을 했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걸 알고 항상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만 보지 말고 그런 종목도 봐야 됩니다. 티로보틱스, 레인보우보틱스, 레인보우보틱스도 이렇게 오일선 타고 상승을 합니다. 이 대장주를 보면 이등주들도 아직 끝나지 않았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대동, 대동도 우리 멤버십 종목인데 오일선 이탈하지 않습니다. 티피씨도 우리 멤버십 종목입니다. 오일선 이탈했지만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손절 라인만 잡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차전지는 거의 이제 한동안 조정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차전지 일 등주가 조정을 받으니까 이 등주, 삼 등주들은 반토막이 되고 있습니다. 항상 일 등주가 조금만 조정을 받아도 이 등주는 폭락이 나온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이드로 누툼 육만 원에서 만 육천 원까지, 리튬 포어스 삼만 오천 원에서 만 이천 원까지, 이렇게 이 등주는 일 등주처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보려고 하지 말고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어, 매매를 한다는 생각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우크라이나 관련주가 지금 급등이 나왔는데 여기 위에 두 종목은 대형주니까 안전한 매매 원하고 대형주를 선호한다면 이 두 종목 매매하시면 됩니다. 여기 위에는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고 이 밑에는 이 등주, 삼 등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관심 종목에 넣고 지켜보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 종목들을 차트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지금 이십일선 돌파했습니다. 안정적으로 수익 줄 겁니다. 중소형주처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렇게 오르지는 않을 겁니다. 천천히 안정적인 수익 줄 겁니다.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도 이십일선 돌파하고 아마 조금 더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삼부토건은 지금 보시면 이십일선이 돌아갑니다. 그런데 오일선을 완벽하게 돌파를 못했습니다. 오일선 완벽하게 돌파하는 거 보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에스와이도 이렇게 천천히 상승하다가 지금 거래량을 급증시키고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이런 종목도 오일선 매매하시면 됩니다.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하락을 하고 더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물론 저점에서 올라왔으니까 손절 라인만 정확하게 잡고 매매하면 됩니다. 다산 네트웍스는 지금 매매하시면 안되고 지금 이십일선, 오일선 다 이탈했습니다. 여기 오일선 올라타는 거 보고 관심 종목에 넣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모하고 현대에버다임이 원래 우크라이나 대장주였습니다. 지금은 삼 등주로 전락을 했지만 그래도 대장주이기 때문에 아마 급반등 나올 겁니다. 그래도 여기 보시면 완전히 대장주였습니다. 이렇게 대장주였기 때문에 지금 삼부토건 에스와이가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급반등 나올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십일선 돌리고 있습니다. 현대에버다임도 이십일선 돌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도 수익 줄 겁니다. 진성티이씨도 지금 급락이 나왔는데 이십일선 돌파했습니다. 아마 조금 조정은 있겠지만 어느 정도는 수익을 줄 겁니다. 이런 종목도 지금 거의 바닥이니까 안정적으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얻으면 됩니다. 고공권에서 매수하시면 큰 손실도 볼 수 있고 불안하기 때문에 발빠른 매매 못하시면 이런 종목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서연 탑메탈은 오늘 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는데 추격 매수한 개인들 털기 위해서 조정이 나올 겁니다. 오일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금강공업도 지금 오일선 올라탔습니다. 이런 종목도 괜찮습니다. 우림 피티에스도 지금 오일선 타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윗꼬리를 그리면서 매집을 하고 눌러놓고 아마 급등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모든 이평선 돌파했기 때문에 수익 줄 겁니다. 디와이파워도 이제 이십일선 돌파했습니다. 이런 종목은 큰 수익을 바라면 안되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안정적으로 얻으면 됩니다. 항상 나만의 패턴, 나만의 원칙을 가지고 그 한 분야의 최고가 될 수 있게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한 번 더 철저히 분석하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